업비트 이더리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1분기 비트코인 ETF 승인 이후 다음 ETF 승인 코인은 무엇인지 귀추가 주목이 되었고, 가장 유력한 코인이 바로 이 이더리움이었는데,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8천만 원까지 하락 후 반등에 성공하면서 다시금 71만 달러, 즉 원화 9,600만 원까지 상승을 해주었고, 이 이더리움 역시 그에 따라 반등에 성공을 해준 다음에 이 이더리움의 ETF 승인 결과가 단 하루밖에 남지 않았던 시점에서 정말 큰 상승, 그러니까 약 20% 이상의 급등이 한번 나와주었던 상황이었고, 드디어 오늘 최종적으로 암호화폐 시총 2위인 이더리움까지 ETF 승인이 확정되면서 지금 추가 상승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제가 불과 이틀 전 영상에서 최종 승인이 반드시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후에 추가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곧 전 고점들이 갱신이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한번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 그 고점까지 현 자리에서 단 몇 프로밖에, 단 10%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충분히 고점 뚫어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여기서 짧게 뉴스 기사 하나만 빠르게 보고 오도록 할게요. 자, 여기 제목을 보시게 되면요. 속보로 미 증권거래위원회 이더리움 현물 ETF 상장 승인 이라는 제목이 되어 있고, 다음 기사를 보시게 되면 가상 암호화폐 시총 2위 이더리움 들썩 2021년 최고가 넘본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듯 이미 약 지금까지 30%의 상승이 나온 상황에서 바로 전에 말씀드렸던 전 고점은 충분히 뚫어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제가 지금 가장 최근에 영상들을 업로드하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게, 지금 저점이 확인된 코인들 최소 10%에서 많게는 80% 이상의 지금 이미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올 2분기 비트코인 반감기 이슈와 이더리움 ETF 승인 이슈까지 더해지면서 정말 언제 다시 올지 모르는 마지막 상승장이 나와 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더리움, 이클 이미 많이 상승이 나온 상황에서 그 외 알트들 정말 많은 상승이 올해 내년까지 계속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최소한 이러한 자리들 반등에 성공했다라고 알려주는 이러한 자리들이 나왔을 때 절대 놓치지 말고 정보라도 받아가 보셔야지만 이러한 상승장 온전히 내가 수익률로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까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보다 빠르게 코인 시황 및 정보 받아가 보실 분들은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먼저 해주셔서 이러한 부분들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잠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짧게나마 말씀드려보고요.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4월 17일 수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1번 잘 보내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온톨로지 가스를 추천드리면서 655원 이하의 매수, 970원의 매도, 비중은 50%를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매수 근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단기 ABC 상승이 나와버린 상황에서 추가 상승분이 남아 있었고요.
내려오는 조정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부근까지 왔을 때 다시 재진입해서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다시 매도 예정입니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이 온톨로지 가스 같은 경우 이미 단기 ABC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었고 이미 저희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수익을 계속 잘 보고 있는 상황에서 다음 타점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 이 중간쯤에서 연락이 오셨기 때문에 단기 ABC의 마지막 파동 자리, 이 막차 자리에 안내를 해드렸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기준으로 단기 ABC 파동이 마지막으로 나오는 구간에서 바로 이전 고점이었던 이 부분까지 매물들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수요 또한 계속해서 올라와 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전 고점 부근까지는 다시 올라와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이제 이 부분에서 언제쯤 다시 반등해서 올라가는지 봐야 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0.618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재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이게 얼마 지나지 않아 0.618 부근이 뚫리고 나서 반등에 바로 성공을 해주었기 때문에 피보나치 0.618 부근 이하에 진입을 하여 이렇게 단기 ABC 파동의 마지막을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실시간으로 계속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인 970원 부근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보고 안전하게 970원 이하에 1차 매도가 안내해드린 거고, 이분 같은 경우 그래서 4월 17일 좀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4월 17일 오후 11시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당일 아침에 피보나치 0.618 부근 이 당일 아침에 바로 매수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현재 이 부분 제가 말씀드린 670원 부근 이 이하쯤에서 매수 체결을 하셨고요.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도 결국 이렇게 지금까지 올라와 주었는데 이전 고점 920원, 이전 고점 920원을 뚫는 자리가 나오더라도 추가 단기 상승 이후 그 이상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판단하여 안전하게, 정말 안전하게 970원의 매도 신호를 먼저 드렸고 이후 매도까지 체결 완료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만으로도 계좌 대비 최소 30% 이상의 수익을 모두 모두 가져가셨고요. 무엇보다 지금 현재 이 코인 온톨로지 가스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이 현재 정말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올해는 비트코인 현물 ETF 최종 승인과 비트코인 반감기 알트 불장까지 정말 큰 상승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저희처럼 준비하시고 움직이시는 분들 많이 이러한 자리에서 이러한 수익률 가져갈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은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시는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이렇게까지 알아서 저희가 다 하나하나 타점 잡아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거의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시지 마시고요. 뭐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문자 한 통 아래 번호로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꼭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전문가와 상담이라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앞으로는 이렇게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면서 수익률 또한 극대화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더리움 ETF 승인이 최종적으로 확정이 된 상황에서 약 30% 정도의 상승이 이미 나와 주었고요. 지금 현 자리에서 추가적인 상승과 함께 전 고점들 또한 최고점을 새롭게 갱신해 줄 것으로 보고 있으며, 다른 알트코인들 역시 정말 큰 상승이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이러한 자리들, 이런 손익비 좋은 자리들 절대 놓치지 않고 저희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이후 저희 담당자가 개별적으로 한 분 한 분 안내해 드리면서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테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앞서 말씀드린 이러한 손익비 좋은 자리와 실시간 진입과 매도 타점까지 급등 코인 모두 다 정보들 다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드디어 제가 작년부터 말하던 비트코인이 1억을 찍어 주었고요. 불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시장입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직면해 있는 불장부터는 정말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아는 정보로 내가 만약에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 누가 돈을 잃겠습니까? 결국엔 주식시장이라는 건, 코인 시장이라는 건 정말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로 남들보다 빠르게 대응을 하고 준비를 해주셔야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이 문자 1번 남겨주셔서 앞서 말씀드린 코인 정보 및 타점 무료로 받아보시고요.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 문자 한 번만 남기셔서 수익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혼자 하고 계시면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 모두 맞춤 포트폴리오 제공 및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 지금 당장 수익 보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다음 대응, 다음 준비는 반드시 해두셔야 하니까 반드시 연락 주시고 수익률 잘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만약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셔도 충분하고 진심 어린 감사 인사 정도 한 번만 해주셔도 정말 충분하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계속 무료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정말 굳이 돈 드는 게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보내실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이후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시면 정말 무료로 전부 진행을 하니까 지금 같은 시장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